얘들아 안녕! 짠! 토퍼 만들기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은 어떤 디자인을 할 거냐면 우리 학교에 예쁜 교생 선생님이 와 계셔요. 그런데 삼 일 뒤면은 이제 교육 실습이 끝나가지고 가시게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송별 선물로 토퍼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지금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어서 힘내라는 의미로 임고 합격 가즈아 이렇게 할까요? 글씨를 완전 크게 두꺼운 글씨체로 해야 돼요. 이를테면 이런 거, 아니면 이런 거. 이거 진짜 두껍다. 합격. 근데 뭔가 이것만 하기 좀 아쉽다, 그치? 성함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영어 여신 피예원쌤 임부 합격 가즈아. 자, 이렇게 글자를 각각 다 떨어뜨려 놨는데 이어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야 우리가 토퍼를 만들었을 때 글자가 우두두두 <laughs> 떨어지지가 않아요. 플래티콘. 저번에 알려줬던 사이트에 들어가서 적당한 그림이 뭐가 있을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렇게 글자랑 그림을 배치했는데요. 얼추 된 것 같네. 캡처해서 그림판으로 가지고 올게요. 그림판을 열어서 추가 수정을 해볼게요. 한번 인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퍼의 글자 종류에는 음각과 양각이 있는데 우리는 우선 양각부터. 큰일 났어요. 분리됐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안 되겠다. 글씨 굵기를 좀 더 굵게 해서 다시 뽑아야겠어.
너무 잘 됐다, 너무 잘 됐어.
전혀 몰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찍을까? 선생님 빨리 감동받는 척해요. <laughs> 이 영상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선생님 선물이에요.
너무 고마워요. 아, 쌤 진짜 너무 고마워요.
아, 실습 수고하셨어요, 진짜. 안녕.